옆에도 온 것 같습니다. 자, 예. 아, 낚싯대가 많이 휘었습니다. 자, 예. 아, 예. 사이즈가 좋습니다. 자, 저기 보이고 있습니다. 예. 쑥 올라왔습니다. 자, 옆에도 왔나요? 아, 옆에 분도 온 것 같아요. 아, 예, 예, 왔습니다. 동시에 세 분이 왔습니다. 자, 다른 데는 깜깜, 네, 무소식인데요. 그래도 여기 돌출된 부분에서, 예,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예. 아, 이 엄청 사이즈가 좋습니다. 와, 힘싸움이 아주 대단합니다. 자, 아까 여기 막 터지는 거 봤는데요. 잘못하면 여기도 터질 수가 있습니다. 자, 조심조심. 자, 화면을 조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데요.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예, 반항이 심하네요. 자, 아, 옆에 분도 왔습니다. 예. 일단은, 예. 자, 이쪽에는. 자, 옆에 분은 아직도 힘겨루기를 하고 있고요. 엄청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건 조금 작은 사이즈인데 이것도 엄청 큽니다. 자, 예, 다 왔습니다. 와, 다 왔는데 이길 수 있을까요? 지금, 예, 아, 예. 아, 예. 입을 내밀었습니다. 아, 예, 엄청 큽니다. 예. 와. <laughs> 자, 예. 자, 와. 엄청나네요. 자, 큰 놈으로 왔습니다. 어이. 야, 진짜, 진짜 시장 고등어네. 엄청 큰 놈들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많이 잡히지는 않는데요. 한 마리 잡을 때 엄청 큽니다.
이거 좀 열어.
자, 너무 커가지고요. <laughs> 한 손으로 잡으면 도망갈 것 같아요. 조심해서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금방 오셔갖고 이제 첫 수를 마수거리를 하셨는데 엄청 큰 놈으로 왔습니다. 아, 예, 여기 사장님 또 언제 캐스팅 하셨나? 빠졌나요? 얌전한 것 같은데. 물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전갱이가 물었나요? 아, 예, 전갱이가 물었습니다. 전갱이 밑에, 아, 고등어, 예, 고등어 같이 물었습니다. 예, 아주 사이즈가 참 좋습니다. 아, 예. 아, 옆에 분도, 예, 예, 히트. 자, 이제 피크 타임이 된 것 같아요. 자, 예. 이제 막 여기저기서 한 마리씩 막 잘 잡아 올리고 있습니다. 아, 피크 타임에 또 <laughs> 해양경찰이 오네요. 자, 금방 잡으신 분이 또 잡으셨습니다. 자, 예, 아, 예. 물 속에 있는데도 엄청 사이즈가 커 보입니다. 자, 여기 분은 큰 놈만 잡으시네. 자, 해양경찰이 그냥 지나가네요. 자, 예. 아까도 큰 놈으로 잡으셨는데 지금도 엄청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이야, 큰 놈만 잡으시네. 와. <laughs> 자, 보십시오. 엄청납니다. 예. 방어 같으네? 아, 잿방어가 올라왔습니다. 아, 예. 자, 요즘 잿방어가 잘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잿방어입니다. 여기 분 캐스팅 준비가 됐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분은 던지면 바로바로 나옵니다. 자, 캐스팅 하셨고요. 아, 벌써, 예, 예. 아, 예, 벌써 물었습니다. 예, 여기 분은 카드채비에다 바늘, 네, 새우를 전부 끼우셨는데요. 던지면 물어버립니다. 야. 자, 근데 여기 분은 <laughs> 고기 올라오는 게 얌전합니다. 자, 어떻게 저쪽하고 어떻게 너무 차이가 지는데요. 여기는 계속 올라오고 있고요. 돌출된 부분에서 계속 나오고 있고요. 저쪽에는 아직, 예, 잠자고 있습니다. 자, 올라오나요? 저기 보이고 있습니다. 고등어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예, 또 올라왔습니다. 예. 이만해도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아, 예, 여기 또 오네요. 또 오나요? 예, 바로 옆집인데 또 왔습니다. 자, 또 왔습니다. 자, 이놈도 만만치 않습니다, 사이즈가. 자, 이쪽에는 잘 나오고 있고요. 저쪽은 너무 안 나오고 있고요. <laughs> 상황이 지금 이렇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